황혼의 덫. 내 생의 마지막 사랑은 사기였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니 목이 메고 심장이 저려옵니다. 이 이야기는 저 60대 은희가 겪은 인생의 마지막에 찾아온 줄 알았던 사랑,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잔혹한 진실에 대한 고백입니다. 아마 저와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테고 어쩌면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작은 교훈이 될 수도 있겠죠. 긴 이야기지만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이름은 은희. 올해로 60을 훌쩍 넘긴 평범한 아줌마입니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0년 그 후 제 삶은 그저 흘러가는 대로였어요. 딸아이는 출가해서 가정을 꾸렸고 저는 매일 홀로 밥을 먹고 홀로 잠이 들었습니다. 가끔 친구들과 만나 안부를 묻고 웃기도 했지만 돌아서면 찾아오는 깊은 외로움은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가 없더군요. 여자로서의 삶은 남편과 함께 묻어버린 지 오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우연히 스마트폰에서 중년 만남이라는 광고를 보게 됐죠. 처음엔 내가 무슨 하고 손사래를 쳤지만 이상하게도 호기심이 생기더군요. 딸아이한테는 비밀로 하고 몰래 앱을 깔아봤습니다. 프로필 사진은 가장 젊고 예쁘게 나온 걸로 고르고 이런저런 정보들을 입력했어요. 사실 기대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저 재미삼아 잠깐의 위안이라도 얻을 수 있을까 하는 마음이었죠. 그런데 며칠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휴대폰에서 매칭되었습니다. 라는 알림이 뜬 거예요. 상대는 토마스 박 62. 프로필 사진 속 남자는 제 숨을 멎게 할 만큼 멋있었습니다. 은발이었지만 세월의 흔적보다는 오히려 연륜과 섹시함이 느껴지는 얼굴. 탄탄한 몸매가 정장 너머로도 드러났고 깊고 강렬한 눈빛이 화면을 뚫고 저를 바라보는 것 같았죠. 60대 여자가 무슨 나 미쳤나 하면서도 제 손가락은 이미 그 사람의 프로필을 누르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토마스 씨에게서 메시지가 왔어요. 안녕하세요, 은희. 당신 사진을 보는 순간 심장이 뛰었어요. 이런 말 하면 오해하실까 봐 조심스럽지만 정말 아름다우세요. 그의 메시지는 제 가슴을 쿵 하고 울렸습니다. 누가 제게 이런 말을 해줬던가요? 남편이 죽은 후 저는 그저 엄마나 아줌마로 불릴 뿐이었는데 아름답다는 말 한마디에 잊고 지냈던 여자 은희가 깨어나는 듯 했습니다. 저도 모르게 거울을 봤습니다. 샤워가운 사이로 드러난 쇄골, 아직 탄력이 남아있는 어깨선.
나도 아직 여자구나라는 생각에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그날부터 토마스 씨와 저의 대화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미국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고 했어요. 한국에 돌아올 예정인데 그 전에 저를 만나게 되어 기쁘다고 했습니다. 매일 밤 전화 통화를 했죠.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색깔, 어릴 적 꿈, 남편과의 추억, 그는 제 모든 이야기에 귀 기울여줬고 저의 작은 감정까지도 알아주는 듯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났을 무렵 우리의 통화는 점점 더 깊어지고 은밀해졌습니다. 어느 날 밤이었어요. 그가 물었습니다. 은희, 오늘 무슨 향수 뿌렸어요? 제가 웃으며 전화로 어떻게 알아요? 했더니 그가 대답했습니다. 목소리에서 느껴져요. 당신이 화장하고 옷 골라 입고 거울 보면서 예뻐지는 모습이 다 상상돼요. 제 얼굴이 뜨거워졌습니다. 그가 또 말했습니다. 지금 나 침대에 누워서 당신 생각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제 심장이 쿵쾅거렸죠. 그의 목소리는 낮게 가라앉으며 이어졌습니다. 은희, 내년 봄에 만나면 제일 먼저 당신을 안아주고 싶어요. 오래 단단히. 10년 만에 느껴보는 낯선 설렘과 두려움이 뒤섞였습니다. 토마스, 우리 너무 빨리 가는 거 아닌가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으니 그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인생이 얼마 안 남았는데 천천히 갈 시간이 없어요. 나 당신 원해요, 은희. 미치도록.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몸이 달아올랐고 거울 앞에 서서 가운을 벗어보기도 했죠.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면서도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다시 살아있다는 것을. 두 달째 토마스 씨는 제게 한 장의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이 집 어때요? 제주도 바닷가 펜션. 여기서 우리 둘이. 사진 속에는 침실이 보였습니다. 큰 창문으로 바다가 보이고 킹사이즈 침대에 하얀 시트가 깔려 있었죠. 제 숨이 턱 막혔습니다. 토마스. 그가 말했습니다. 상상해봐요, 은희. 아침에 일어나서 당신 옆에 누워있는 나를 보는 거예요. 창문으로 햇살이 들어오고 파도 소리가 들리고 우리 둘만의 세상. 저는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저녁에는 와인 마시면서 발코니에서 석양 보고 밤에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밤에는? 그가 낮게 속삭였습니다. 당신을 사랑하죠. 밤새도록. 제 몸이 반응했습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욕망이 꿈틀거렸습니다. 3개월만 기다려요, 은희. 그럼 당신 것이 될게요. 완전히. 그의 말은 제게 마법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후 그의 목소리가 어두웠습니다.
은희 프로젝트에 문제가 생겼어요. 저는 불안해졌습니다. 무슨 일이에요? 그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투자자가 갑자기 자금을 회수했어요. 6천만 원만 있으면 프로젝트를 마무리하고 바로 한국으로 갈 수 있는데 미안해요. 당신한테 이런 얘기 하고 싶지 않았는데 잊어주세요. 그는 서둘러 전화를 끊으려 했습니다. 제 마음은 초조해졌습니다. 이대로 그를 놓쳐야 할까? 이 마지막 기회를 저녁 내내 그의 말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그날 밤 저는 은행 앱을 열었습니다. 통장 잔액은 6,200만 원 남짓. 남편이 남겨준 마지막 유산이었죠. 제주도 펜션 사진을 다시 봤습니다. 킹사이즈 침대, 하얀 시트, 그리고 토마스. 이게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 그와 함께할 미래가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6천만 원이 그 미래를 살 수 있다면 아깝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아니, 꼭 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를 믿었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에게 돈을 송금했습니다. 송금했다는 제 말에 전화기 너머 그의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은희 고마워요. 당신은 내 여자예요. 내 것이에요. 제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2주 후면 만나요. 그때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예쁜 속옷도 사고. 그가 신음하듯 말했습니다. 은희, 당신 나를 미치게 만들어요. 저는 감격에 겨워 고백했습니다. 토마스 사랑해요. 그도 속삭였습니다. 나도 사랑해요. 영원히. 저는 세상을 다 가진 듯 행복했습니다. 다음 날 그는 공항에서 찍은 듯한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12시간 후면 당신 품이에요. 기다려요, my love. 드디어 그를 만나는구나. 제 마지막 사랑을. 저는 그날부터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염색하고 젊어 보이는 스타일로 바꿨어요. 화장도 배웠습니다. 백화점에 가서 새 옷을 사고 그의 말대로 레이스 속옷도 샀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제 모습은 예전의 저와는 달랐습니다. 생기가 돌고 설렘으로 빛났죠. 딸아이가 엄마 요즘 왜 이렇게 꾸며? 하고 물었지만 저는 그저 웃어넘겼습니다. 이 행복을 누군가에게 말하면 깨질 것만 같아서 비밀로 하고 싶었어요. 저는 꿈을 꾸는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그가 한국에 도착하는 날. 저는 이른 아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습니다. 공항 도착 예정 시간. 휴대폰을 붙잡고 그의 연락을 기다렸죠. 1시간, 2시간 그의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혹시 비행기가 연착됐나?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계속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전원이 꺼져 있습니다. 자꾸만 되풀이되는 안내음에 제 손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메시지 전송 실패. 그의 프로필 사진이 감쪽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날 밤 저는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그를 찾으려 애썼지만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딸아이가 제 통장에서 큰 돈이 빠져나간 것을 확인하고는 추궁했습니다. 결국 저는 울면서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죠. 엄마가 그 돈으로 뭘 했는지 알아요. 딸이 비명을 질렀습니다. 레이스 속옷, 염색, 60대가 무슨 짓이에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엄마 정신 차려요. 사기당한 거예요. 그 남자는 처음부터 엄마 돈만 노렸어요. 딸의 말은 비수처럼 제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아니야, 저는 흐느꼈습니다. 그 사람 목소리는 진짜였어. 나를 원한다고 했어, 엄마. 제발 정신 차려요. 결국 딸의 손에 이끌려 경찰서에 갔습니다. 경찰관은 제 이야기를 듣더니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 사진 보세요. 스톡 이미지예요. 인터넷에서 구한 가짜 사진입니다. 목소리도 아마 전문 사기꾼이었을 거예요. 이 수법으로 이미 수십 명이 당했어요. 경찰관의 담담한 설명은 저를 산산조각 냈습니다. 믿고 싶지 않았던 현실이 제 눈앞에 펼쳐진 것이죠. 저는 무너졌습니다. 제가 잃은 건 6천만 원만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사랑, 마지막 설렘, 마지막 욕망. 모두 거짓이었습니다. 제가 느꼈던 그 모든 감정이 한낱 조롱거리에 불과했다는 사실에 수치심과 절망감에 몸부림쳤습니다. 지금 저는 요양원 침대에 누워 밤마다 천장을 바라봅니다. 제주도 펜션의 킹사이즈 침대는 환상이었죠. 당신을 원해요 라던 목소리도 거짓이었습니다. 내 여자라던 속삭임도 연기였습니다. 제가 정성껏 골랐던 레이스 속옷은 이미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거울도 더 이상 보지 않습니다. 더 이상 여자 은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는 그냥 돈이었구나. 복도에서는 다른 할머니들의 웅성거림이 들려옵니다. 야, 602호 할머니. 사기당했다며? 남자한테? 쯧쯧, 나이 먹어서 창피한 줄도 모르고 저는 이불을 뒤집었었습니다. 제 마지막 사랑은 그렇게 치욕으로 끝났습니다.
여러분, 황혼에 피는 꽃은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그 어둠 속에는 독이 숨어 있다는 것을 저는 너무나 뒤늦게 알았습니다. 부디 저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마세요. 외로움과 허전함은 채워야 할 감정이지만 그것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의 달콤한 속삭임에 속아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교훈이 되기를 바라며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온라인에서 당신의 은밀한 욕망과 쉬운 성공을 자극하는 제안은 대부분 그 자체로 함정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된 모든 금전 요구는 쾌락이 아닌 고통으로 귀결될 뿐입니다. 노년의 외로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그것을 악용하는 범죄는 결코 용납될 수 없습니다. 은희처럼 평생 모은 돈을 잃고 가족에게 짐이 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끝.